중국의 이 분기 지디피가 영 퍼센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이런 상황에 하반기 반등을 해도 중국 정부가 세운 올해 목표인 오 점 오 퍼센트 안팎을 달성하기는 역부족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인데요. 중국 주요 경제 지표가 사, 오월 바닥을 찍고 상하이 봉쇄가 본격적으로 완화되기 시작한 유월부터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음, 제로 코로나의 대가가 상당히 크고 이천이십 년 우한 사태보다 회복 강도가 조금 미약하다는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카페티비는 한 주간 중국 증시가 왜 올랐고 떨어졌는지, 어떤 호재와 악재가 있는지, 꼭 알아, 알고 가야 할 경제 상황은 무엇인지 포인트만 한 방에 정리해서 중국 주식은 지금이란 카테고리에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중국 증시는 이 분기 성장률과 인민은행의 행보에 촉각을 곤두세우며 지켜봤던 한 주였는데요. 또 수출입, 신규 대출, 소비 생산 투자 등의 통계치 발표도 상당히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중국 증시가 중국 정부 당국 정책에 큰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발표되는 수치에 따라서 증시가 크고 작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동안 외국인은 후강통, 선강통을 통해서 육 주 연속 순매수 형-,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주말 사이 발표된 중국 유월 물가 지표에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한층 커졌음을 확인했는데요. 중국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이십삼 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문제는 오월보다 더 가파른 물가 상승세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유월 위안화 신규 대출이 이조 사천억 위안을 돌파하면서 올 상반기 누적 신규 대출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면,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면, 어, 미국이나 한국은 giant big step을 단행하면서 금리를 올리고 시장을 쪼는 방향으로 전개되어 실제로 현재 한국은 셀 코리아라면서 외국인들의 매수 행렬로 단기간 증시가 하락하는 모습을, 어, 보이고 있는데요. 중국은, 음, 유월 인플레이션 우려가 상당히 커졌지만 금리 인하의 움직임보다는 오히려 추가 국채 발행 등 부양책의 속도를 내며 유동성을 더 늘릴 것이란 모습이, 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쪼이는 것보다 이렇게 유동성을 늘리고 부양책 등을 통해서 시장을 달래주는 모습이 더 유리한 것은 맞는데요. 그래야 증시가 힘을 좀 받고 외국인 투자자도 더 몰리고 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도 오르면서 수익도 좀 더 많아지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상당히 많은 경제지표가 발표됐고 또 이에 따른 상황들이 많아졌습니다. 하나씩 모두 한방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중국 증시는 여러 가지 악재들이 터지면서 악재가 참 많은 날이었습니다. 일제히 하락장을 연출했습니다. 먼저 이날 중국 증시는 중국 대표 리튬 이온 배터리 기업인 텐치 리튬의 주가 급락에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한때 중국 최고 사모펀드 매니저였던 쉬샹의 아내 잉잉의 한마디가 주가 급락을 부추긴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중국 매체는 잉잉이 웨이보에 주가 시장 평가를 올리면서 텐지 리튬의 주가가 높게 평가됐다고 지적한 것이 투자 심리를 악화시켰다고 전했, 전했습니다. 실제 텐치 리튬의 주가는 개장하면서 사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 이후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하한가를 찍었습니다. 텐치 리튬은 올해 홍콩 증시 아이피오 최대어로 꼽히면서 시장의 주목을 좀 받았습니다. 여기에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진 것도 음, 투자 심리를 좀 악화시킨 것으로 분석됐는데요. 최근 산시성 시안시 그리고 베이징에 이어서 상하이에서도 오미크론 세부 변이가 검출돼 방역당국이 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또 지난 주말 사이 발표된 물가 지표도 이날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중국 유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십삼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인플레이션 우려의 목소리가 중국 증시를 끌어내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화요일 중국 증시도 연이어 하락장을 연출했습니다. 십사 거래일 만에 거래대금이 일조 위안 아래로 떨어졌는데요. 이는 투자 심리가 크게 약화됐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날 워런 버핏이 십사 년 만에 비야디 주식에서 발을 뺐다는 추측이 시장에 퍼지면서 비야디 등 전기차 관련주를 중심으로 음, 큰 폭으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버핏 회장이 비야디에 투자했다는 이야기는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핏의 투자가 틀렸다는 소식도 있었는데요. 그 틀렸다는 소식이 있은 후에 몇 년 후 전기차 대세론이 나오면서 아주 크게 크게 급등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버핏 회장은 지난 이천팔 년 구월 홍콩 증시에 상장된 비야디를 주당 팔 홍콩 달러에 이억 이천오백만 주 매집하고 이후 십사 년간 버핏 회장은 비야디 주식을 매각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요일 중국 증시는 음, 유월 수출 지표 호조 속에 사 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크게 반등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승 전환했다는 것에 의의가 있다고 봅니다. 이날 발표된 유월 수출 통계가 시장 예상치를 훌쩍 웃돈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전에 한번 말씀드렸듯이 경제지표 발표가 있는 날은 그 수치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상하 움직임이 있는 거, 어, 상하 움직임이 있는 날이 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매체 등에서 예상치를 웃돌았다라는 표현이 나오면 그날은 상승한 날이 꽤 많았고요. 반대로 매체 등에서 예상치를 밑돌았다라는 표현이 나오면 그날은 하락한 날이 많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날 외국인은 후강통, 선강통 채널을 통해서 육십팔억 칠천사백만 위안어치 주식을 순 매도했습니다. 중국의 유월 수출 지표는 상하이 봉쇄 완화와 당국의 경기부양책 효과로 기대 이상의 성적표를 받아들였지만 수입은 에너지와 중간재의 수입 감소로 일 퍼센트 증가에 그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수치를 전해드리려다가 복잡하고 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관계자의 이야기만 전해드리면, 위안화 약세가 이어진 데다 중국 당국이 기업의 조업 재개와 물류난 해결을 위해서 다양한 정책을 마련한 것이 효과를 보였다고 설명했는데요. 앞서 지난 오월 중국 국무원은 경기 부양을 위해서 경제 안정 삼십삼 종 패키지 정책을 음, 발표한 바 있습니다. 목요일 중국 증시는 상하이 종합은 살짝 떨어지고 선정성분 창업화는 상승한 날이었습니다. 거래대금은 다시 일조 위안을 돌파했는데요. 이날은 곧 발표될 경제지표 발표를 앞두고 방향성을 탐색하는, 음, 장세를 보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금요일 중국 증시 정리에 앞서 정책금리가 육 개월째 동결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이 시장 예상대로 중기 유동성 지원 창구 MLF 대출 금리를 또다시 동결했습니다. 통화정책 효과가 나타나자 당분간 지켜보자는 움직임으로 풀이되는데요. 중국 매체에 따르면 인민은행은 엠엘에프를 통해서 천억 위안, 약 십조, 아, 십구조 원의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달 입찰 금리는 이 점 팔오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 이는 육 개월 연속 금리를 동결한 것인데요. 이날 유동성 공급에 대해 인민은행은 이날, 어, 만기가 돌아오는 총 백억 위안어치의 MLF 대출 물량을 상쇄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엠엘에프에 대해 전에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엠엘에프는, 음, 인민은행이 지난 이천십사 년 구월 새롭게 도입한 중기 유동성 지원 수단입니다. 중앙은행이 거시경제 관리 요구사항에 부합하는 시중은행과 정책성 은행을 대상으로 담보를 받고 대출해주면서 유동성을 공급하는데요. 국채나 중앙은행 어음, 금융채, 높은 등급의 신용채권 등 우량 채권 등을 담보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날 MLF 금리가 동결되면서 이십 일 발표될 사실상 기준금리인 대출 우대금리도 음, 동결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MLF 금리는 엘피알과 연동되기 때문에 어, 통상 MLF 금리가 동결되면 엘피알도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이유입니다. 시장에서는 최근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압박 등이 커진 상황에서 중국 정부가 금리 인하 등 공격적인 통화 완화 조치를 하기보다는 재정 부양책에 더 힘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 어, 최근 중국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중국 정부가 하반기 인프라 투자에 쓰이는 지방정부 특수 목적, 목적 채권, 그러니까 특별채를 앞당겨 발행하거나, 음, 아니면, 어, 특별 국채를 발행할 가능성이, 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설사 통화 완화 정책을 꺼내든다고 해도 하반기에나 시행할 것이라는 게 시장의 중론입니다. 중국 전문가들은 인민은행이 엘피알을 오는 삼 분기 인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특히 부동산 대출 활성화와 시장 안정에 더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오 년물 엘피알 인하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다만 중국 경제가 회복기에 본격 접어든 만큼, 음, 지급준비율은 올해 동결될 가능성이 크다고 로이터가 앞서 전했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은 십오 일, 음, 중국의 올해 이 분기 국내 총생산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로이터의 예상치를 일 퍼센트 하회한 것입니다. 이로써 중국의 올해 상반기 성장률은 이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예상치를 크게 하회한 날이었기 때문에 중국 증시는 역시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중국 경제 성장률은 지난해 일 분기 코로나십구 기저효과로 삼십 년 만에 최고치인 십팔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이 분기 이후 칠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사 퍼센트로 하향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일 분기 사 점 팔 퍼센트로 코로나십구 재확산세가 나타나기 직전 일, 이월 경제성장 효과가 반영되면서 일시 반등했는데요. 음, 중국이 올해 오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어, 기록하기 위해서는 하반기 중국 경기가 날아가야 할 것 같은데요. 중국 정부 당국에서 경제 성장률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정말 여러 가지 많은 방법을 총동원할 것으로, 음, 예상되는 가운데, 어, 증시 투자자들에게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쪼이면 증시는 좀 위축되는 모습이 많은데 쪼지 않고 계속 풀어준다면, 어, 중국 경제와 함께 증시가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켜봐야 할 부분인데요.
금요일 중국 증시는 이 분기 GDP 발표, 발표에 어, 쇼크를 받고 무너지면서 한 주를 마감하게 됐습니다. 외국인 자금도 크게 빠져나가면서 힘을 쓰지 못한 아쉬운 날이었습니다. 지카페티비는 계속해서 중국 증시 상황을 잘 확인하면서 호재와 악재, 재료 그리고 주요 경기 상황까지 포인트만 한방에 정리해서 중국 주식은 지금이라는 카테고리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콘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